오늘 얼마씩이에요? 네, 그죠. 이거 얼마씩이에요? 얘는 얼마씩이에요?
네, 안녕하세요. 푸드박스입니다. 아, 오늘 십일월 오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. 오늘 새벽에도 굉장히 춥더라고요. 네, 새벽에 혹시 장 보실 계획 있으신 분들 옷 두툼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제 예, 오늘 장보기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좀 이렇게 특, 오랜만에 보는 녀석이 있더라고요. 이제 강담돔이 좀 보였어요. 어, 이 녀석 이제 가격을 조금 여쭤봤더니 원래 비싼 거 아시죠?
네, 강담돔은 얼마씩이에요?
네, 키로에 육만 오천 원, 어, 이렇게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
육만 오천 원. 육만 오천 원이요?
네, A급, 네, 강담돔입니다.
사장님, 이거 오징어 얼마씩이에요?
네, 그리고 이제 오징어 가격을 좀 여쭤봤는데 저게 박스 이십 미짜리인데 구만 이천 원이었어요. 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지난주보다 좀 오른, 음, 그런 오징어, 어, 시세입니다.
구만 이천 원이요? 아, 올랐네요. 이거 무늬 얼마씩이에요?
어, 무늬 오징어 요거는 이제 세 마리가 삼만 오천 원이고요.
삼만 오천 원이요? 양미리가
어, 지난주에 양미리 여쭤보신 분 계시죠?
만 원이요?
이거 박스에 만 원에 이렇게 판매합니다. 그러니까 뭐 만 원, 만 이천 원 그 사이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레진 얼마씩이에요?
네, 그리고 새끼 참치 있었는데요.
저거 얼마씩이에요?
이거는 이제 마리에 만 오천 원이고요.
만 오천 원이요?
요거 새우는 이제 항상 한 이십 미 정도 돼요. 이십, 스물두 마리 요 정도 되는데 만 원에 판매하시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홍어 가는데 가격이 붙어 있더라고요. 네, 키로에 만 이천 원, 음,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고요.
오늘은 낙지 어떻게 해요?
어, 낙지는 저게 한 이 키, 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돼요.
이만 오천 원.
네, 이만 오천 원 판매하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치 있는데, 어, 이 한치는 이제 삼만 오천 원 박스인데 한 스물네 마리 정도 된다고 하세요.
한치도 있네. 한치는요? 삼만 오천 원. 이게 한 몇 마리나 될까요? 스물네 마리.
네. 조금 크기는 좀 작죠. 네.
저거 삼치는요?
네, 요거 삼치가 있었는데요. 이거 삼치는 이제 박스에 삼만 원 이렇게 판매하셨어요.
삼만 원.
네, 그리고 이제 노량진 가면 이렇게 찍어바리라고 해서 미리 찍어 놓은 것들 있어요. 네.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죽으려고 한다던가 이제 그런 녀석들을 이제 미리 이제 찍어 놓는 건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.
이거 강담돔은요? 얼마씩이에요?
그런데 이 찍어바리도 어, 좀 이렇게 좋은 게 있고, 어, 조금 안 좋은 게 있고 그래요. 그래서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보고 이제 구매를 하셔야 돼요.
만 이천 원이요.
그러니까 강담동 지금, 예, 저 네, 만 이천 원이거든요. 이제 오른쪽으로 제가 좀 이따 갈 건데 거기서는 또 가격이 틀려요. 네. 네, 여기도 이게 얼음 속에 담겨져 있는 강담돔이 있죠. 아직 살아 있습니다. 이렇게 막 움직여요.
얘는 얼마씩이에요?
네, 여쭤봤는데, 예, 뭐 이만 이천 원부터 이만 오천 원까지 이제 요렇게, 예, 예, 됩니다.
이만 이천 원. 이거 도다리는요?
네, 사장님이 저희가 누군지 이렇게 빼꼼 이렇게 들여다봐서 <laughs> 웃었습니다.
이만 오천 원이요?
네, 저희 가자미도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하셨어요.
아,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아, 네. 구독자님 만나서 <laughs> 인사 나눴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정말 반가웠습니다.
아, 예, 예.
네, 다음에 또 뵈면 또, 어, 인사 나누도록 하시죠.
목요일마다 와서. 아, 그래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여기도 찍어바리가 병어돔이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왼쪽은 횟감이 좀 될 수도 있고 오른쪽은 구이용이 될 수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찍어바리가 사실 저렴하지만 꼭 잘 보고 어, 사셔야 돼요.
안녕하세요.
시세보다 저렴한 건요, 다 이유가 있거든요.
얘는 얼마씩이에요?
네. 네, 숭어 가격 너무 좋아요.
가격 좋네.
네, 육천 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네, 참돔하고 농어가 가격이 좀 올랐더라고요.
아, 그랬어요?
지금 참돔이 이제 만 육천 원 이제 가격이 좀 올랐고요.
만 육천 원? 올랐네요. 만 칠천 원?
네, 농어는 이제 만 칠천 원 그래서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.
이제 가격이 점점 오를 거예요.
네, 그리고 옆수조에는 이제 대농어, 이제 큰 농어가 한 마리 있었어요. 이건 조금 더 비싸요.
대농.
한 이천 원 정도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만 구천 원에 이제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.
오, 이거는 만 구천 원 가요. 만 구천 원? 오, 많이 올랐어요. 농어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.
네, 그리고 이제 완도 광어는 똑같아요.
삼 킬로그램.
네, 똑같아서 이제 이만 사천 원에 이렇게 판매되고 있고요.
제주 방어는
어, 제주 광어도 거의 한 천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난대요.
천 원 차이? 오, 또 많이 올랐네요, 제주도.
한 이만 삼천 원 정도 거래된다고 하니까요.
이 킬로그램짜리가 물량이 없어요.
그러니까 제주도가 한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그 광어들이 좀 이렇게 물량이 없대요. 그래서 한 십이월까지는 조금 비쌀 거다라고 얘기하시고요.
그죠?
그 다음에 이제 방어. 근데 지금 요게 이제 키로에 만 삼천 원 이었어요.
얼마씩이에요, 일산 만 삼천 원. 가격 좋네요, 일, 방어.
그러니까 지난주에 제가 이제 만 육천 원에 구입을 했었거든요.
지난주에 일 점 육에 샀는데 오, 많이 내렸네요.
지난주보다는 가격이 훨씬 더 좋습니다. 네. 아, 제가 다음 주에 또 구매를 하나 해야 되는데 가격이 그때까지 잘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국방, 국방도 얼마, 그 국산 방어는 얼마씩 해요?
네, 국산 방어는 이제 만 원, 만 원대 초반 요런 정도 똑같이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큰 거 있잖아요.
아, 십 킬로그램 이상은 만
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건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셨대요. 그러니까 이제 그 킬로그램당 그 크기별로 이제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거, 어, 생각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얘네들도 크기별로 가격이 되네요. 가격이 좀 싸게 나와요. 상태도 A급이에요.
네, 오늘 방어 가격 아주 좋았어요.
병어점은 시세가 어느 정도 돼요?
네, 병어돔 같은 경우도 오늘 조금 꽤 많이 있었거든요. 이제 한 만 오천 원 정도, 어, 한다고 하시고요.
제 죽어 있는 거. 죽어 있는
아까 전에 보셨던 그 병어돔 있었죠. 죽어 있었던 거. 네, 그건 이제 마리에 만 원씩 판매하신다고 해요.
아, 그래요? 말이
네.
칠, 팔 킬로그램 나올까요? 아, 그래요?
네, 이렇게 이제, 어, 요즘 시세, 예, 다시 올려놨으니까요.
구워서? 아, 저는 한 번도 안 먹어가지고.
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차트를 보게 되면은 이제 광어 값은 크게 변동이 좀 없고요. 좀 그 제주 광어가 좀 올라간 시세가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농어 값이 많이 올랐어요. 이제 만 칠천 원 대가 됐고, 그다음에 참돔 가격도 올랐습니다. 만 육천 원 이렇게 시세가 됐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낙지인데 이게 한 여섯 마리 정도씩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요건 이제 만 삼천 원 이렇게 판매하셨어요.
만 삼천 원. 그, 여섯 마리.
만 이천 원 줄게.
아, 있잖아.
네, 그리고 이제 예, 갈치, 예, 이렇게 있었는데 갈치 좀 좋은 걸 좀 보여주셨어요.
어, 여섯 마리짜리.
이 지금 여덟 마리짜리 한 박스인데 이제 요걸 이제 네 마리씩 나눠서 판매하신대요.
어, 예. 네.
그래서 이제 칠만 원에 판매하신다고 합니다.
네. 네 마리에 칠,
그냥 이제 이거는 만 팔천 원씩.
네, 그리고 조기가 박스에 만 팔천 원.
이거는 키, 박스가 키로당으로 나오는 거예요?
조금 이렇게 그 좀 조기가 좀 잘잘해요. 네.
키로.
어, 뭐 저게 하나에 오 킬로그램가 넘는다고 하, 하네요.
이만 삼천 원?
네, 여기 도미 이제 구이용, 어, 요게 이제 열 미짜리가 네, 이만 삼천 원. 근데, 어, 선도가 좋더라고요.
선도가 무지하게 좋아요.
네, 그리고 병어 다섯 마리가 이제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어요.
네. 아구는 얼마씩이에요?
네, 아귀는 네, 삼만 원, 이만 오천 원, 이만 원 이렇게 오른쪽부터, 어, 크기가 좀 다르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는데, 음, 킹크랩 경매하고 있더라고요. 오늘 시세가 낙찰 고가가 오만 삼천 원이었어요. 지난달보다는 가격이 좀 많이 내려서 지난달에는 육만 원 넘어간 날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.
오늘 얼마씩이에요?
네, 그래서 여기 이제 살아있는, 네, 킹크랩이에요. 요거 이제 키로에 삼만 칠천 원. 음, 가격 괜찮고요. 만져봤는데 좀 이렇게 상태도, 어, 나쁘지 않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이제 킹크랩 선어가 있었어요. 아, 이거는 이제 키로에 이만 원. 아, 네, 이것도 그렇게 이제 나, 가격에 비해서 나쁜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요새는 이제 꽃게 물량이 많이 줄었어요. 근데 가격도 조금 더 비싸졌고요. 네.
그래서
가격은 뭐 이만 칠천 원부터 뭐 삼만 이천 원까지 있었고요. 어, 박하지는 이제 키로에 만 이천 원 이렇게 됩니다.
세상에 많이 비싸구나.
여기 해삼 요거 한 봉인데 이만 팔천 원이고요.
이거 얼마씩이에요? 만 칠천 원.
그 다음에 이제 석화 이제 십 킬로그램 한 망이 이제 만 칠천 원.
만 칠천 원. 좋아요.
네, 지난주보다는 오늘이 조금 오른 상황입니다.
멍게는 좀 잘 자라네요.
네, 지난주에 멍게 여쭤보신 분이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요거 이제 이 점 팔 킬로그램짜리 한 봉이 이제 만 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요.
만 원. 홍가리비는 어떻게 해요?
그다음에 홍가리비는 비슷한 것 같아요. 항상 삼만 원, 뭐 이제 움직여봤자 삼만 원 초반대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꼴뚜기가 보였어요.
이거는 횟감이죠?
네, 만 천 원 이렇게 판매하셨습니다.
이거는 몇 미짜리인 거예요, 사장님?
요거 이제 십 미짜리인데 삼만 오천 원.
십 미짜리.
네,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. 전복이요. 네.
저 이거 한 마리 주세요.
아까 전에 그 찍어바리 제가 봤던 거, 네, 이제 요거 B급이에요. 네, B급을 이렇게 찍어 놓으신 거고요. 아, 제가 이제 한 마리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삼만 원 구입을 했고요.
구만 원. 양식 있어요, 한 마리 오만 원.
아, 돌돔 자연산은 구만 원이고 양식은 오만 원 이렇게 됩니다. 역시 비싼 몸값 <laughs> 민, 네, 돌돔입니다.
이것도 십이만 원이야. 오늘 만 이천 원, 삼만 원 그래. 몸도.
자바리구나.
네, 여기 또, 어, 국내산 자바리, 예, 대왕 자바리가 있고요. 요거는 키로에 만 삼천 원.
얘는 얼마예요? 만 삼천 원. 가격 되게 좋아. 새우 얼마씩이에요?
네, 그리고 요새 새우가 끝물이에요.
요거는 만 구천 원, 만 오천 원.
그래서 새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저 박스에 이제 만 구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어요.
선생님, 깡굴 얼마씩이에요?
이제 깡굴이 이제 이게 이제 한 봉에 이제 이 킬로그램짜리인데 이제 이만 오천 원, 이만 육천 원.
이 킬로그램짜리인 거죠?
예, 크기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, 가격은.
이만 오천 원, 이 킬로그램이죠?
네, 갈치가 엄청 크고 좋더라고요. 저게 킬로짜리래요. 네, 그래서 오미에 이제 팔만 원 이렇게 판매하셨어요. 그리고 무늬오징어 세, 세 마리짜리가 오만 원, 두 마리짜리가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하고 계셨고요. 그 다음에 아, 이게 정말 좋았어요.
이건 구, 구이용이죠?
예, 구용 도미 선어인데 두 마리에 만 육천 원이래.
얼마씩이에요? 두 마리 만 육천 원?
한 마리에 팔천 원인 거예요. 네, 저렴하죠. 네, 여기 우럭은 이제 박스 열 마리인데 이만 오천 원, 네, 이렇게 판매하셨습니다.
이만 오천 원이요?
네, 오늘 놀래미가 몇 군데 없었는데 네, 이제 키로에 만 원 이렇게 판매하셨습니다.
이거 얼마씩이에요? 키로에 만 원이요?
그리고 이제 간제비는 이제 열 마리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가 됐습니다.
사만, 열 마리예요? 열 마리. 열 마리 사만 오천 원.
네, 오늘 장보기 여기까지입니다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또 봬요.